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가 없고 난이도가 없고 추상성이 없는 소위 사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인 의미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중택태입니다. 기쁨을 찾아라. 태괘가 말하는 행복의 씨앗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중택태괘를 소개하면 주역 64괘 중 58번째 괘입니다. 이 괘의 상징어는 기쁨, 소통, 화합입니다. 괘상을 보면 위에는 연못을 상징하는 태괘, 아래는 역시 연못을 상징하는 태괘입니다. 그래서 중택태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연못은 기쁨이 겹쳐 더욱 풍성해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택태의 태는 기쁨을 뜻하며 진심 어린 웃음과 열정이 이루는 조화를 말하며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중택태괘의 상징어가 기쁨, 소통, 화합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이야기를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된다라는 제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이 중택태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옛날 어느 도시에 태라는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돈을 벌었지만 마음속에 늘 허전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행을 떠난 그는 시골 마을에서 서로 음식을 나누고 춤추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즐겁습니까? 라고 묻자 마을 원로는 말했습니다. 함께 나누기 때문입니다. 태는 감동을 받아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주기 시작했고 그 순간부터 진정한 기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도시로 돌아와서도 그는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며 더욱 행복한 삶을 살게 되죠. 중택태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쁨은 나눌수록 커진다.
즉, 기쁨은 나눌 때 더욱 커지는 법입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이 중택태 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괘사의 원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태, 형, 이정. 이를 해석하면 태괘는 형통하다, 고듬을 지키는 것이 이롭다로 되어 있습니다. 이 괘사는 진정한 기쁨은 정직과 조화에서 나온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괘사는 진정한 기쁨은 정직과 조화에서 나온다 하는 부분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괘사가 우리에게 전하는 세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진심으로 기쁨을 나누라. 진솔한 마음이 관계를 깊게 만듭니다. 예를 들면 친구와 깊은 대화를 나누며 위로를 받는 것이죠. 둘째, 과욕을 경계하라. 절제를 통해 기쁨의 본질을 유지하세요. 예를 들면 파티나 모임에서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소통으로 조화를 이루라. 갈등은 대화로 풀어야 진정한 화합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면 팀 프로젝트에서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중택태 괘가 전하는 세 가지 교훈. 첫째, 진심으로 기쁨을 나누라. 둘째, 과욕을 경계하라. 셋째, 소통으로 조화를 이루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중택태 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전해드립니다. 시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며 활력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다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재운, 이익을 얻을 기회가 많지만 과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가정운, 가족 간의 화목과 따뜻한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건강운, 정신적으로 안정되며 건강도 양호합니다. 다만 감정 기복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중택태 괘가 우리에게 전하는 네 가지 운세입니다.
중택태 괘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된 기쁨은 마음의 문을 열 때 찾아온다. 혼자서 누리는 기쁨보다 함께 나누는 기쁨이 훨씬 크고 오래갑니다. 지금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고 소통하며 조화로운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행복한 소통과 즐거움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아래 상수주역TV에서 매 5일마다 방영되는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흩어짐과 변화를 상징하는 풍수 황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